매실은 예로부터 자연이 준 천연 해독제로 불릴 만큼 놀라운 효능을 가진 과일입니다. 매실에는 구연산이 풍부해 피로회복에 탁월하며 체내에 쌓인 젖산을 제거해 몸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소화 기능을 촉진해 위장장애를 완화하고 식중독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여름철 음식 중독 예방에도 좋습니다. 매실의 항균 성분은 장 속 유해균을 억제해 장 건강을 지켜주며 변비나 설사 같은 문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 강화에도 뛰어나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체내 염증을 줄이고 감염을 예방합니다. 매실의 폴리페놀 성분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부 노화를 막고 탄력을 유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액을 맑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를 깨끗하게 하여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 매실은 간 기능을 보호해 숙취 해소에도 좋고 알코올 분해를 도와 간 피로를 줄여줍니다. 신진대사를 촉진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며 체지방 축적을 막아 건강한 몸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가진 매실은 꾸준히 섭취하면 몸속 독소를 배출하고 활력을 되찾게 하는 천연 보약입니다. 매실장아찌, 매실주, 매실차 드시고 건강 챙겨보세요.